대한민국 대표축제인 문경전통찻사발축제가 29일 문경새재 야외공연장에서 열린 개막식을 시작으로 화려한 축제의 장을 열었습니다. 이날 개막식에는 하산 타헤리안 이란 대사 등 각국 대사 7명과 30여 개국의 주한 외교사절단 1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다음 달 7일까지 문경새재 오픈세트장과 일대에서 열리는 문경전통찻사발축제는 대표축제 선정 이후 처음 치러지는 축제인 만큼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진행됩니다. 개막식은 식전 행사인 찻자리의 품격과 차림새 등을 겨루는 아름다운 찻자리 한마당에 이어 선조 사기장 추모헌다례, 문경 찻사발의 꿈이라는 축제 주제 영상 상영과 주제관 테이프 커팅을 했습니다. 또 국제미술협회 홍보대사인 이집트 람세스 36세 자나와리드와 에릭 존 보잉코리아 사장, 중국 도예예술가 5명도 참석해 글로벌 축제로서의 면모를 과시했습니다. 고윤환 문경시장은 정말 열심히 축제 준비를 했다며 모든 사람들의 꿈을 담아 세계 전통문화축제의 넘버1 글로벌 축제가 되도록 만들겠다고 말했습니다.
네, <clears throat> 이번 문경 전통 찻사발 축제는 대한민국 대표 축제로 등극한 이래 전통 찻사발의 진수와 그리고 차를 마시는 체험의 두 가지를 함께 살려서 준비했습니다. 특히 사기장 하루를 통해서 찻사발을 굽는 전 과정을 현실감 있게 재현하고, 그리고 이 찻사발, 이 도자기로 차를 마시는 시범을 보임으로써 차와 찻사발이 함께 어울리는 그야말로 대한민국의 전통을 고스란히 보존하고 전하는 거기에 중점을 뒀습니다. 우리의 천년이 넘는 도자기의 전통과 역사가 그대로 문경 전통 찻사발 축제에 재현이 되고, 그리고 이번에는 정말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체험거리가 많습니다. 가족 단위로 직접 도자기를 빚기도 하고, 그리고 이 도자기로 전통 차를 마시는 차를 경험하는, 그리고 아울러 대한민국 대표 축제인 점을 살려서 한국, 일본, 중국이 함께 참여하는 그런 축제로 지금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많이들 오셔서 좋은 추억을 담아가시길 빌겠습니다.
네, 금년도 우리 문경 전통 찻사발 축제는 대한민국 대표 축제로서 그야말로 전통 축제로서의 지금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별히 문경 찻사발 세계를 담다라는 슬로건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저희 현장 속에는 세제 가마골을 하나 형성시켜서 우리 문경 도자기를 만드는데 한 달 정도의 기간이 소요되는 11가지의 제작 과정을 단 하루 만에 문경 도자기를 제작하는 체험해 볼 수 있는 사기장의 하루 체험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광화문 앞쪽에는 아주 대형 사발을 만들어서 거기에서 그야말로 세계를 담는 소원지를 써서 붙이는 그러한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